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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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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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팡입니다. 야, 지금 영하 한 4도 정도 되더라고요. 차에 찍히는 온도가 영하 4도에 영하 4도. 아마 더 추워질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 2시 물때입니다. 내일 출근하기에 조금 빡신 그런 물때긴 한데, 오늘 바람이 없어요. 바람이 한 1, 2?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왜냐면 지금까지 계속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뭘 할 수가 없었거든요. 자, 오늘 야간 물때 좀 힘든 빡신 물때긴 한데 바람이 없어서 이렇게 달려 나왔습니다. 뭘 잡으러 왔냐? 낙지죠 뭐. <laughs> 아마 오늘이 마지막 낙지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들어가서 오늘 마지막 낙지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해루 빵빵. <laughs> 세상에 오늘 진짜 바람이 이렇게 안 불 줄은 몰랐어요. 항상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매번 나올 때마다 바람 때문에 잡고 싶어도 못 잡았잖아요. 물색이 다 흐트러지고 물결치고 너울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못 잡았는데 오늘 바람이 거의 없습니다. 오늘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야, 진짜 오늘 낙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 담배 안 펴요. 지금 입김입니다. 입김 엄청 추워요. <laughs> 야, 봐봐요. 물이 잔잔하잖아요. 지금 물이 잔잔해요. <laughs> 야, 이 정도면은 수중 랜턴 필요 없어. 헤드랜턴 하나로도 잡을 수가 있는 그 조건입니다. 기대해 봅니다. 자, 여러분 겨울철 해루질 하실 때 가슴장화 빵꾸 났는지 안 났는지 제일 먼저 확인하시고, 그리고 와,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날이 너무 추우니까 가슴장화가 구멍 난 거 같은 경우에 쉽게 쉽게 떼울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가슴장화 새 것도 바닥 있죠? 발바닥, 장화 발바닥이 갈라져요. 그 갈라지는데 그 사이에 뭐 굴이라든가 이런 뭐 바지락 껍데기라든가 이런 패각들이 찔리면 또 빵꾸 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가슴장화 바닥에서 물이 새가지고,
자, 요거 보세요. 여기서 지금 물이 새요. 예. 겨울철에 이렇게 갈라지더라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가슴장화도 보이죠? 구멍난 거 보이세요? 안쪽에? 예, 물이 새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샀어요. 가슴장화 새로 새 걸로 입고 왔는데 바닥 갈라져 가지고 찢어지는 거, 물 새는 거 여러분 확인하세요. 아셨죠? 겨울철에는 진짜 확인 잘 하셔야 돼요. 바다 나가기 전에 사전에 미리 확인 잘 하시고 꼼꼼히 챙기시고 준비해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야, 이 새벽 2시 물때에 간조 3시간 전인데도 11시죠 지금. 근데 한 열 몇 분이 와 계시네요. 아마 더 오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계속 바람 불어서 야간 해루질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지금 바람이 거의 없다 보니까 지금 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셔가지고 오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laughs> 오늘 바다 나올 때 바다 수온을 확인해 보니까 경기 인천권 쪽 바다 수온이 7도 정도 되더라고요. 7도. 올해 2월달 수온 5도 때 낙지도 잡았기 때문에 수온 7도 정도면 나오지 않을까 기대는 해봅니다. 낙지가 10도 이상 돼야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10도 이상 돼야지. 지금 태안 쪽은 11도, 12도 정도 왔다리 갔다리 하나 봐요. 점점 추워지기 때문에 더 떨어지겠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낙지가 되지 않을까. 주쭈비로, 여러분 주쭈비 말하는데 주쭈비 낚시로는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오늘이 예상을 해봅니다. 여기 소라 같다. 야. 오, 살아있을까? 오, 야, 살아있다. <laughs> 야, 뚱땡이에요, 뚱땡이. 여러분. 뚱땡이 소라입니다. 와, 야, 들어오자마자 첫 수로, 예, 뚱땡이 소라. 세 마리보다 조금 큰 것 같아요. 괜찮죠? <laughs> 야, 앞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살아있나? 살아있다. 야, 소라 있다, 소라. 야, 오늘 소라 잡는 거 아니야? 여러분, 소라 잡았어요, 소라. 와. 야, 앞에 또 있다. 아니, 바로 앞에 세 개? 살아있다. 살아있다. <laughs> 살아있어요. 웬일이래? 소라 벌써 세 마리? <laughs> 2024년 마지막 쩍벌이 낙지가 보여줄까요? 마지막 피날레 한번 장식 한번 해보자. 땅을 팠는데? 땅을 팠어, 뭔가. 땅을, 야, 낙지다. 야, 낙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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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낙지 흔적 보고 잡아냅니다, 여러분. 야, 이건 주쭈비가 아니죠. 요거는 낙지 흔적을 보고 잡아내는 흔적 낙지. <laughs> 와, 대박. 야, 들어오자마자 한수합니다. 오, 좋아요. 아, 나 오늘 주쭈비를 보고 싶었는데 낙지 흔적 보고 잡는 것도 진짜 재밌어요. 야, 너 놀랐구나. 너 잡힐지 몰랐나 보다, 야, 너. <laughs> 야, 사이즈 괜찮다. 야.
와, 갱 봐라, 갱. 야, 여러분 갱 봐요, 갱. 우와, 한 무더기야, 한 무더기. 우와. 수상하긴 해, 수상하긴 한데. 자, 여러분 여기 낙지 흔적 같은 게 있는데, 씨, 낙지 있다. 여기 낙지 있어요, 낙지. 저기 낙지 있다. 잡아라. 아, 잡아라. <laughs> 잡았다, 잡았다. 그냥 흔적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낙지 흔적 같은 게 있어요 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야, 이건 낙지 이거 희마리가 없냐 얘? 죽었나? 아니, 살아있는데? 이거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죠? <laughs> 들어오다가 두 마리째. 나이스합니다. <laughs> 야, 웬일이야. 왜 느낌 좋다. <laughs> 와. 야, 씨, 뭐야. 아니, 흔적으로 지금 두 마리를 봤습니다. 여러분, 흔적으로. 오씨. 이것도 수상한데? 자, 여러분. 여기 낙지가 들어갔거든요? 살랑이 봤는데, 낙지 나오세요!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깊어요. 깊어가지고 못 잡아. 아이씨. 어떡했는데? 이거 어쩌면 망했다. 안돼, 안돼. 낙지 끄지세요. <laughs> 저거는 아주 살팔자다, 아주 그냥. 아, 오늘 목표가 나와 있는 주쭈비 낙지죠. 제가 그걸 하고 싶은 건데 아직 주쭈비 낙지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늘 유영 낙지, 쩍벌이 낙지 마지막으로 봅시다. 마지막으로. 야, 이런 기회 없다 진짜. 이렇게 바람이 1, 2? 지금 체감상으로 한 2에서 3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 바람이 아예 안 부는 건 아니고 살짝 불긴 해요. 하지만 이 정도 바람이면 진짜 thank you thank you. 정말 고맙죠. 와, 계속 바람이 6 이상 계속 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거든요. 오늘은 진짜 천국이야, 천국. 이런 날은. 잘 보인다, 잘 보여. 야, 잘 보여. 낙지만 쫙 쩍벌이 하고 있으면 된다. 잡을 수 있다. 아, 큰일 났다.
이제 막 시작해야 되는데 바람이 부네. 씨, 큰일 났다. 노을 치는 거 봐. 이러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제발. 이러면 안 돼. 자, 오늘 제가 하나 테스트 할 게 있거든요. 오늘 테스트 할 거는 요거예요. 여기 보이죠? 노란색. 요게 랜턴 앞에 끼우는 필터거든요. 이게 디퓨저 필터라 그러나? 그래서 끼우는 거예요. 끼워가지고 쓰는 건데, 알리에서 2,000원대 주고 샀어요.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되게 싸게 샀죠. 이게 노란색이 잘 보인다 하더라고요. 고수님들도 그렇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고수님들 보니까 이게 노란색 불빛이 잘 보인대. 그래가지고 노란색을 샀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근데 잘 나오네, 색깔. 밝기가 살짝 떨어질 거 생각했는데 밝기가 그대로 유지가 되네. 오, 네, 너무 노라. <laughs> 너무 노래. 아, 이게 잘 보인대요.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지금 막 시작하려고 하니까 바람이 부네. 아, 큰일 났다, 씨. 요걸로 요 불빛을 한번 잡아봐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요거는 마지막 수단으로 꺼내서 써보고요. 일단은 이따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지금 이 랜턴도 불빛이 약간 노리끼리 해서 잘 보이긴 해요. 하얀색이 잘 안 보여요. 반사돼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 하얀색이. 자, 낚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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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다리 걸려 넘어질 뻔했네. 와, 여러분. 오, 씨, 유형낚시. 아, 갑자기 오른쪽에서 튀어나와가지고 급하게 잡았습니다. 이야, <laughs> 세 마리째. 야, 요건 진짜 어려웠다. 대박. 세 마리 잡았습니다. 아, 여기 아래 낙지. 잠깐. 아씨. 아, 흙탕물, 흙탕물. 아, 놓쳤어, 씨. 바람이 너무 부는데? 원래 여기 앞에서 해야 되는데, 바람 안 불 때는. <laughs> 망했다. 오늘 초반에 바람 안 불어서 너무 좋았는데. 아, 여러분 망했어, 망했어. <laughs> 내 생각에 바람이 안 부니까 이곳에서는 또 낚시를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망했습니다. 망했어. <laughs> 안되겠다. <laughs> 지금 간조 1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라이트를 한번 교체해 볼게요. 에이, <laughs> 이거 물결치니까 더 안 보이는데? 잠깐만. 아까는 잘 보였거든요? 물결치니까 더 안 보이는 것 같아. 아, 뺏기는 게 낫나? 잠깐만.
아, 그게 그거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laughs> 저도 처음이에요. 이 랜턴 색으로 지금 해루질 하는 건 처음이에요. 처음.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눈도 편하고 잘 보인다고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뭐 경험이지, 경험. 낙지 나오세요. 산낙지 나오세요. 진짜 낙지도 안 보이고 유난이다. 난 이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지 왜? 참 모르겠다 나는. 이게 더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단 뺏겨놓고 써볼게요. <laughs> 모르겠다 나는. 수온이 많이 내려가서 나와있는 낙지가 이제 없네요, 여러분. 보이네. 바람이 갑자기 불어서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아, 진짜 마지막 재미 좀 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유, 바람 불어. 아, 진짜. 아, 실망이야, 씨. 아, 오늘 기상청 바람 1이었단 말이에요. 조금 더 분다 싶으면 2였단 말이야, 2. 지금 이거 내가 보기에 6이란 말이에요, 6. 아, 오늘 마지막 낙지 사냥일 것 같아서 바람도 안 불고 이 새벽 시간 물 때 열심히 바다로 달려 나왔는데 또 얼마 못 자고 또 출근해야 된단 말이에요. 집 가면은 내가 봤을 때는 한 3시에서 4시 사이쯤 될 것 같고, 3시간, 4시간? 많이 자야 한 3시간, 4시간 밖에 못 잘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출근해야 되고. 저는 주말에 쉬는 직장이 아니에요. 저는 주말에 계속 일을 하는 직장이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심각한데. <laughs> 오늘 그래도 3마리는 잡았습니다. 2마리 놓치고 3마리는 잡았는데, 만족 못해. <laughs> 어쩜 좋아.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바람 계속 불어가지고. 여기는 바람 불면 좀 잡기 힘든 포인트거든요. 오, 야, 박하지 오랜만에 본다. <laughs> 추운데도 박하지가 이렇게 기어 나와 있네. 들어가다. 춥다. 아, 이제 간조 시간이네요. 나가도록 할게요. 출근해야 돼서 빨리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쩍벌이 오늘 없었어요. 확실하게 수온이 많이 내려가다 보니까 낙지가 안 보이긴 하네요. 솔직히 좀 짜증도 많이 나요. 매번 올 때마다 바람 불었는데 오늘 그나마 바람 안 불어서 진짜 기대했거든요. 물 빠지고 시작하려고 하니까 바람이 또 겁나 불어서 물결 치고 너울 치고 막 이래서 좀 솔직히 너무 짜증나요. 그래도 뭐 세 마리 잡고 돌아가네요. 오늘 뭐 나온 분들이 많지가 않아서 방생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어. 저쪽에 지금 꽤 있으신데 저까지 가기 좀 그렇고. 자, 오늘 이렇게 잡았어요. 여러분, 날이 추우니까 얘네들이 다 기절한 것 같아. 죽었나? 이렇게 방생해주면 지들이 알아서 살라나? 얘들이 지금 허옇게 질렸는데? 알아서 지들이 살겠지 뭐. 잘 살아라. 여기 웅덩이라서 지들이 여기서 알아서 살 거예요. <laughs> 간조 시간 다 되니까 여러분 바람이 안 불어. <laughs> 미치겠다 진짜. 다시 들어가고 싶다. 오늘 기점으로 굉장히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낙지 보기가 앞으로 보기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마지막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